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상주 전에 가을에 제가 밤중에 와서 그 우리 대표님 뵙고 그 했죠.
예, 예, 예.
올해 그 황금알 농법을 하기도 하고 농사도 올해 초년생이 되어 처음을 하고 어떻겠습니까?
처음.
결과는?
결과는 만족합니다.
에, 그 지금 그 유튜브 다 우리 황금알 농법 영상이나 어, 간간히 저와 통화하면서 그 제가 알려준 대로 어, 시행해 가지고 지금 잘 됐다는 거죠.
예, 예. 백 퍼센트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딸기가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는데 이건 유통은 어디, 어떻게 합니까?
어, 여기는 저 장수군에 있는 저 두 군데 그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 소비하고요.
예.
이십 퍼센트는 서울로 갈 때도 있고 지인들이 이제 또 소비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렇다, 그죠?
예.
그 당도, 맛, 색깔, 그 뭐 소비자 반응 어떻습니까?
지금 요 우리 장수 같은 경우에는 저 포함해서 두 군데가 지금 딸기를 하고 있는데 기존의 그 딸기 농장은 큰 호응을 못 얻었었습니다.
예. 아, 전에 이제 먼저 장수군에서 먼저 어, 일 번 농가가 있었는데 이 번 후발주자를 했다 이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로마트에 납품을 하는데 지금 대주는 양이 부족합니다.
예. 아, 두 농가에서.
예, 예.
예. 어, 그 전에 하던 농가와 우리하고 품질이나 맛은 어떻습니까?
월등히 차이 많이 납니다.
차이 나죠.
예, 크기도 차이 많이 납니다.
장수에서 딸기 농사를 아무리 못 지어도 이 등은 하네요.
어, 일 등입니다. <laughs>
<laughs> 뭐 일 등 아니면 이 등인데 그 <laughs> 장수군에서 아무리 딸기 농사를 못 지어도 일 등 아니면 이 등이다.
예. 예. 예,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두 농가밖에 없는데, 에, 지금 이제 올해 그 황금알 농법을 해보니까 이제 좀 알 듯 말 듯 합니까?
예, 예. 예, 이제 이해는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다른 농가에서 아마 그 우리 황금알 농법으로 겨울에 매일 설탕물을 써서 뿌리거나 설탕물을 해서 영양을 뿌리면 이거 안 맞다 그러죠.
예, 예.
근데 해본 결과는 어떻습니까?
저부터도 우선 동서가 그 논산에서 딸기 농사를 같이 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 겨울에 설탕물을 뿌리고 엽면살포를 하니까
예, 예,
저 없는 자리에서 미친놈이라고 했습니다. 저 농사 다 베린다고.
예,
그래도 저는 이제 그 우리 대표님 말씀 듣고 어차피 제가 모르니까 믿고는 한번 가보자 하고 그냥 하시라는 대로 꾸준히 한 결과 올해같이 추운 겨울도 설탕물 덕에서 이겨낼 수 있었고, 지금 색깔이나 당도나 크기에서 지금 가락시장을 가도 무시를 안 당하고 상품 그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천만 다행입니다.
예,
이게 이제 운빨이 없으면 다르게도 가는데, 어, 지금도 오늘도 이래 제가 그 장수 사과 강의를 하고 들어왔는데 지금 딱 들었으니까 딸기가 힘이 없죠.
예, 예.
이거 이 삼중 벗긴 지가 얼마 됐습니까?
지금 한 일주일 됐습니다.
그렇죠. 지금 딸기 힘 없어요.
예, 예, 예.
꽃대가 든 게 없죠. 왜 그랬겠습니까?
지금 그 삼중을 했을 때는 어느 정도 그래도 습이 있는 상태에서 설탕물을 주니까 이게 좋았었는데, 삼중을 벗기면서 탈수 현상이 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측면 환기가 에, 몇 시에 합니까?
예. 한 아홉 시에서 한 열 시 정도 합니다.
그러면 해가 떠서 안이 뜨뜻한 상태에서 한다는 거죠.
더울 때 하죠.
그러면 안 되죠. 시원할 때 해야 돼요. 시원할 때에서 요 잎의 기공을 닫아야 돼요. 여기 기공을 닫아버려요. 기공 안 닫으니까 지금 문제가 어떻게 일어났냐면 안에 송잎이 키가 적어지고 있어요. 송잎 키가 여기 쑥 작아졌거든요.
예,
그리고 잎 팁번 끼도 나와요.
예,
이건 어디에서 나왔냐면 어, 키가 작아지고 여기도 안에 키가 잎이 작아져 버렸거든요.
예,
쏙 작아지고, 그리고 잎이 바짝바짝 일어섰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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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일어서 버렸어요. 완전히 바짝 일어섰거든요. 일자로 돼버렸죠. 이거는 탈수가 돼서 행동이 부자연스러워져서 며칠 사이에 품질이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던가요? 딸기가 맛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다 그러죠.
예, 예,
그건 뭐냐면 잎이 건조돼서 전에 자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다 열어가지고 연걸었던 거. 그놈은 맛있고, 탈수가 돼서 잎 함수량이 부족하면서 맛없는 게 나왔어요.
예.
그래서 거기에다가 염화가리 살포해버리면 행동이 와합조절이 돼가지고 지금 맛이 이놈 저놈 맛이 다 달라요.
아,
측면 환기는 조금 일찍 열어서 기공을 닫아야 된다. 우리가 물을 뿌리는 거는 물을 뿌리는 거지만은 기공이 열려버리면 기공을 못 닫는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에, 기공을 빨리 닫는 방법은 에, 바깥에 차가운데 물 오백에 설탕 일 점 오 킬로그램이나 이 킬로그램 넣어서, 지금 몇 킬로 씁니까 설탕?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일 점 오 킬로그램에 일 점 오 킬로그램 넣어서 밖에다가 저녁에 타두면 아침에 물이 차가워요.
예, 예,
그럼 찬물을 환기를 일찍 열면서 뿌려버리면 기공이 다 껴요.
예,
일찍 환기를 시켜도 기공이 다 낍니다. 찬바람을 여야 됩니다.
예,
그래서 아침에 찬바람을 이어서 환기를 시켜서 기공을 닫아줘야 됩니다.
음.
그러면 아침에 차게 해서 그 이십 도를 낮춰버리면 낮에 이십오 도가 올라가서 기공을 열지, 낮에 따뜻해가 한 삼, 사십 도 돼가 환기를 시켜버리면 기공이 열려있다는 거죠.
예.
그러면 탈수가 더 많이 되겠죠.
예.
그게 지금 일주일 새 되니까 키가 쑥 작아졌죠.
예, 작아지고 잎도 작아지고.
예. 예. 키도 작아지고 안에 송잎이 작아지고 팁번이 올라 그러죠. 팁번이. 근데 이거 물을 뿌려서 감당을 못해요. 기공을 닫아야 됩니다. 기공을 안 닫은 상태에서 수분이 증발하기 시작하면 엄청난 양이죠.
예.
아침에 찬바람으로 해서 기공을 닫아야 된다. 그리고 요 잎이 에, 지금 얇고 위로 서 있죠. 여기 앞으로는 여기 요렇게 뒤집어져야 돼요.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게 저 행운과 불행이 두 개가 동시에 오거든요.
예.
근데 요렇게 잘했다가 어 지금 나온 꽃대들이 다 그 안 익고 안 좋아져요.
예, 예.
근데 천만다행으로 오늘 제가 또 왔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또 이 행운으로 바뀌어요.
예.
지금 다 이거 엄청 많이 열어 있거든요. 딸기들이 지금 달려있는 것도 숫자가 엄청나 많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힘이 뚝 떨어지고 꽃대가 서가지고 화려한 것들이 안 보인다.
예.
꽃의 크기가 작아져 버렸다.
예.
이게 영 작아졌죠.
예.
며칠 전보다 이게 영 작아지고 어, 빨갛게 힘도 없고, 빨간 거는 뭐 지금 온도가 낮아서 야간 온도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꽃대가 안 보인다 지금. 며칠 전에만 해도 꽃대가 하얗게 보이죠.
예.
힘이 뚝 떨어져 버려서 그래. 왜? 잎이 탈수가 돼서 힘이 떨어진 거야 얘가.
예.
요렇게 돼. 나부나부 펴져야 돼. 근데 지금 일어서 버렸죠. 일자로 짝짝 다 일어섰어요. 그리고 어, 요런 것들은 어, 전에 겨울에 사, 물을 안 뿌려서 팁 놓은 거, 그리고 여기에 지금 잎이 마르는 거, 이것들은 비분양이 좀 부족해요.
예. 예. 예.
이씨량이 지금 측정해 봤을 때 에, 수분 삼십오 퍼센트에 삼십오 점 팔에 이씨가 영 점 구팔, 예, 그러니까 일 점 한 몇 가지 가야 되는데 그 수분량, 이씨량이 좀 낮아요.
팔. 예.
이씨량도 낮고 환기 방법을 잘못한다. 기공을 닫아야 된다. 이게 오늘 제가 온 게 어떻게 보면 또 행운으로 바뀌어요.
예.
안 그랬으면 에, 제가 안 왔더라면 이거 환기를 갖다가 에, 못 시키고 나빠진다는 거죠. 그 저 함안 대산수박에서 환기를 닫아가 기공을 닫아라는 게 강의가 있어요.
예, 예, 예.
그걸 보고 이걸 적용해야 되거든요.
예.
환기를 일찍 열어서 기공을 닫아버리면 이게 괜찮을 것이 나빠졌다는 거죠.
예.
일주일 사이에 나빠지니까 아들이 하우스 안에 들어오면 방실방실 웃, 웃질 않잖아요.
예.
지금은 하우스에 들어오면 딸기가 웃, 웃음이 안 보이죠.
예.
그죠? 웃음이 안 보이잖아요. 딸기만 보고 있지, 우리가 이 딸기가 너울너울 잘 크는 거, 아주 자기의 모습으로 잘 크는 게 지금 안 보인다.
예.
그거는 측면 환기를 하는 건 좋다는 거예요. 일찍 해서 찬바람을 빨리 해줘요. 그리고 항시 그 일계보를 내일 일계보를 오늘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오늘 저녁에.
예.
그럼 내일 아침에 계획이 정확히 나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 자동 환기인 것도 뭐 일찍 환기를 작동시켜야 되고 이십 도에나 더 낮춰야 돼요. 낮춰가지고 환기를 한번 열어가지고 기공을 탁 닫은 상태에서 환기를 먼저 열어갖고 그 다음에 살짝 줄여가지고 한다. 환기를 쭉 열어가지고 많게 열었다가 다시 살 닫아가, 그죠? 그러면 기공이 다 깨버려요. 그러면 낮에 자기가 호흡량이 늘어날 때 기공량을 자기가 조절하는데,
그럼 아침에 일찍 그 창을 열을 때는 양쪽 창을 열어서,
나 한쪽만 해도 금방 들어와, 이거는.
아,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뭐 금방 들어올 거예요.
예.
찬바람이 쑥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어, 이게 겨울에 그 잎들이 어, 요게 찬물이 떨어져서 얼은 거예요.
예. 예.
찬물이 떨어져서. 근데 다른 잿빛이나 그런 거 안 왔죠.
예, 안 왔습니다.
예, 그건 설탕물을 계속 공급했기 때문에 설탕물 뿌리고 설탕물 뿌리고 그 또 설탕 혼입 골드 그린, 또 그 영양 뿌리고 그, 어, 설탕 뿌리고 골드 칼라.
예. 예.
그건 잘 하신 거예요. 근데 지금은 딸기가 어, 지금 함수량, 탈수량, 기공을 안 닫아서 탈수량 때문에 안 좋다. 그리고 비분도 적게 먹고 있다.
예.
그리고 지금 잔량 비료량도 적다. 이게 결론입니다.
예.
며칠 전보다 아마 딸기가 따놓으면 깔이 안 날 겁니다. 깔이, 깔이 약간 색깔이 약간 죽었을 겁니다. 약간 희석하고 풋풋하면서 약간 색깔이 조금 떨어졌을 거예요.
조금 까만 쪽으로 되죠.
그렇죠. 에, 더디 크니까 문제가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어, 다른 문제는 아니다. 그 지금 이제 에, 방법은 에, 기공 환기량을 어, 일찍 해서 기공을 닫고 어, 그 요걸 어, 빨리 치유하는 방법은 아침에 에, 설탕을 시비해버려요. 기공을 더 많이 닫아버려요. 찬물을 갖다가 에, 설탕물, 찬물 시비를 해야 돼요.
예. 그럼 저녁에 창 닫는 시간은?
뭐 그건 관계없어요. 그거하고는 전혀 무관한 겁니다.
예,
저녁에 실 온도하고 비례하는 거지. 그 이제 낮에 탈수한 부분, 뭐 여기 저 팬을 돌린다든지 이건 팬이 없잖아요.
예, 없습니다.
팬이 있으면 이거 더 많이 심해져요.
예,
근데 팬이 있고 우리가 저 낮에 늦게 환기를 했다면 이거 많은 장애가 있었을 건데 다행히 팬이 없기 때문에 괜찮죠.
예,
천만, 천만 다행입니다. 하여튼 지금 어, 요 현상은 지금 이제 답을 알고 하기 때문에 에, 치유하기가 쉽다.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요 방법을 하면 충분하니까 하여튼 어, 또 이거 좀 부족하고 어, 뭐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또 어, 전화나 그 문자를 하셔도 되고, 그리고 항시 아침에 들어오면 잎이 펴져 있느냐, 이렇게 펴져 있느냐 서 있느냐, 펴, 서 있다면 안 좋은 거다.
예, 예,
펴 있어야 된다. 이렇게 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쏙잎이 잘 자라 올라오느냐, 쏙잎이 지금 비운이 많은 것도 아닌데 이 끝이 지금 탈락을 해요.
예,
색깔이 안 좋아요. 색깔이 진하다. 그 키도 작아진다. 이건 아주 나쁜 징조의 시작이다. 그래서 어, 요 부분은 어, 환기를 일찍 시키고 어, 찬바람이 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만 한다면 충분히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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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어, 어, 골드그린 골드 칼라는 며칠에 한 번씩 들어갑니까?
지금 일주일에 지금 그린 두 번, 칼라 한 번 정도 들어갑니다.
어, 그래 들어가요.
예,
예, 그럼 횟수는 많이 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예, 나빠진 그 환기량에 의해서 기공이 열린 상태에서 환기된 양은 막을 수가 없잖아요.
예,
큰, 큰 거는 환경이기 때문에 우리가 엽면시비 게 좋게 하는 거고, 어, 더 큰 거는 환기량이나 그 이거 저 안에 그 저 이게 조건입니다.
예, 예, 예,
예, 관리 프로그램이 예, 그렇게 한다면 어, 지금 어, 충분하게 예, 좋아질 것인데, 지금 이게 꽃대가 못 크고 있는 거 있죠. 요게 전에는 아침에 오면 어, 꽃도 크게 쑥쑥 펴 있던 게 작아져 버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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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다 작은 게 돼버렸죠. 저 키도 작아지고 꽃대 요거 꽃 피는 것도 알도 작아져 버리고, 그리고 꽃도 힘이 없고 꽃망울도 작고, 그래 된 게 원인이 그 환기를 환기를 늦게 해서 기공이 열린 상태에서 환기를 해서 그렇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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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정립이 되죠. 예, 그렇게 한다면 충분하겠습니다. 올해 그 마지막까지 해서 어, 대박 낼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